안녕하세요, 코인제키입니다. 이미 사만 명쯤 되는 사람들은 삼백사십오억 원을 환급해갔습니다. 여러분도 늦기 전에 빨리 환급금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환급금을 신청하는 사이트는 테더맥스입니다. 현재 테더맥스는 다섯 개의 거래소 환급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환급해준다는 말에 이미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는 가입이 마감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유명한 바이비트와 비트겟 거래소도 가입이 마감 직전이네요. 저는 일단 바이비트 거래소를 사용 중이기 때문에 바이비트 거래소 혜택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혜택 있죠? 바로 기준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에다가 테더맥스를 이용하면 페이백 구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걸 수수료에 대입하면 약 삼십팔 퍼센트 수수료 할인을 받는 효과인데요. 당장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삼십 퍼센트 할인이 있다면 여러분은 뭘 선택하실 건가요? 현재 바이비트 거래소 이용자만 해도 약 구천육백 명인데 이 사람들이 환급 받아갈 동안 설마 환급 안 받아가실 건 아니죠? 더군다나 삼십팔 퍼센트라는 수수료 혜택은 바이비트 브이아이피 프리미엄 수수료 혜택입니다. 여러분은 테더맥스를 무료로 이용하시면서 순식간에 바이비트 브이아이피가 되시는 거죠. 이게 시드가 적은 분들도 사용하셔야 하는 건 맞지만 시드가 만약 어느 정도 있다면 이십 퍼센트와 삼십팔 퍼센트의 차이는 점점 더 크게 느껴지실 겁니다. 테더맥스를 이용한다면 선물 거래할 때도 딱히 크게 부담은 느끼지 않으실 거고요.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가입 방법 설명드리기 전에 테더맥스를 이용해서 payback을 받는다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더맥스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상단에 페이백 테스트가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고 바이비트 선택해 주시고요. 이제 여러분의 시드와 배율, 매매 빈도를 입력해 주시면 한 달 기준으로 여러분이 받을 페이백 금액이 나옵니다. 이게 꽤 정확해서 여기 나와 있는 페이백 금액이 웬만하면 들어오더라고요. 이제 가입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시 메인 홈페이지로 돌아오시면 상단에 전체 거래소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이낸스는 이미 마감이고 나머지 네 개의 거래소 중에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바이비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바이비트가 홈페이지 내부도 깔끔하고 저는 다른 거래소보단 바이비트가 더 끌리네요. 페이백 시작하기 클릭해 주시고 현재 바이비트의 계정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클릭해 주시면 바이비트 가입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자동으로 레퍼럴 코드가 기입되었기 때문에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바이비트도 바이낸스 못지않게 인기 있는 거래소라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테더맥스에서 준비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클릭해 주시면 총 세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요.
이 중 가장 마음에 드시는 방법을 통해서 가입 진행해 주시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세하게 설명이 다 되어 있으니 한번 설명을 읽어보세요. 저는 이 영상에서 바이비트 거래소를 추천드렸지만 아직 테더맥스에는 세 가지 거래소가 더 남아 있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비트겟과 바이비트 거래소 가입 추천드립니다. 사람이 많이 차 있는 만큼 서두르셔야 혜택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다른 거래소도 혜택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다른 레퍼럴 코드 이용하는 것보단 테더맥스 이용하는 게 훨씬 더 매매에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